이따 가져가도 되니까 나, 나 저쪽으로 갈게, 그냥. 어, 저, 저, 어. 잠깐 있어봐. 있어봐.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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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어. 아, 복고가 생겨서. 네, 지금 대표님 나오신대요. 일 층 나오시네? 어.
경찰이 안 왔네.
어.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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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어, 또 빨리 따. 아, 여기다 꽂으려고. 어. 우선 켜고, 급할 때는 켜야 돼. 네, 대표님 곧 나오십니다. 대표님 곧 나오셔요. 와, 지금 현장의 분위기가 엄청 좋아지고 있어요. 유튜버들도 그렇고, 진짜, 어, 안 추워, 안 추워. 아까 추웠더니 오늘 이십, 이십삼 도까지 올라간대.
덥네. 날씨 더웠었어.
나 언니 잡아봐, 내가 잡아.
내 얼굴 빨개진 거 봐요. 나.
음. 네, 이십삼 도까지 올라간대. 예, 한번 돌아갈게요. 아, 두 번. 예, 됐어요. 됐어요.
여기 여기.
음. 자, 좀 돌아갈게요. 자, 대표님 나오신답니다. 나오셔요. 예, 오늘 일찍, 예, 열한 시 오십 분인데, 열한 시 오십 분인데 좀 일찍 나오시네요. 어, 오후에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오후에, 예, 오후에 없었으면 좋겠어요. 어, 오후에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도 오늘, 오늘은 딴 데보다 일찍, 예, 일찍 준비하시는 것 같아요. 일찍. 예, 일삼 몰빵. 예, 이천, 이천육백 나오네요. 숫자가. 일삼 몰빵. 음, 일삼 몰빵입니다. 일삼 몰빵이에요. 어. 그래서 그거 줘봐. 아, 좀 작은 거. 작은 거. 어.
이거 펴줘?
아니, 아니. 내가 펴는 건 내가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펴가지고 있으면 왔다 갔다 하는 게 불편해. 음. 요게, 요게, 이게 두꺼워가지고 충전이 잘 되고, 어, 이게 좋네. 이게, 이게 두꺼운 게.
가볍고.
음, 음. 자, 일삼 몰빵. 음, 파란 옷 입어야 되는데, 지금. 파란 목도리를 둘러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 예, 예, 박양준님. 일삼 몰빵. 아니요, 끝난 게 아니고요. 삼십 분 안에, 예, 아, 그래요, 수현님? 예. 이재명 대표님, 이제 식사. 아, 점심시간인데, 아, 그냥 오늘 끝났으면 좋겠어요, 이대로. 예.
내 말이.
그러니까 끝났으면 좋겠어요.
자, 그렇지. 재판을 중단하라. 예, 재판을 중단하라. 어, 저 사람 나오면은 이제 빨리 나오시더라고. 저 사람. 저 사람이 또 이쪽에 대빵이야. 아, 저 사람 아니야. 저 사람 아니야. 있어. 아주, 아주 인상이 싸늘한 사람 있어. 어, 중단하라. 이제 사람들까지 다 알아. 어, 어떤 사람이다. 어떤 역할을 한다는 것까지. 중단하라. 저, 저것 좀 하나 찍어. 재판을 중단하라. 어, 저건 또 새로운 구호거든. 어. 중단하라. 중단하라. 예, 새로운 구호입니다. 예, 재판을 중단하라. 중단하라. 어, 재판을 중단하라. 재판을 중단하라. 중단하라. 새로운 구호입니다. 예, 새로운 구호예요. 네. 네. 예, 유튜브는 정의로우면, 예, 부자 된다. 정치 유튜브는 정의로워야 부자 된다. 예. 일당백 하시는, 아유, 예. 예. 반희경님, 응원 감사합니다. 중단하라! 예, 이번에는 이제 새로운 구호예요. 예. 정의로운 우리 엄마들, 민주, 이 투사, 응. 엄마들은 중단하라! 중단하라! 예. 재판을 중단하라, 중단하라. 예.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예, 대표님. 예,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저쪽 가서 크게 해줘야 되나 봐.
어, 그쪽 가, 그쪽 가도 돼. 오케이. 저, 저 봐, 봐서 사진도 좀 찍고. 음.
사월 구일 날
예, 있어요. 중단하라. 예. 자, 재판을, 예, 중단하라. 예, 선거 때, 선거 기간에 재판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자기네들 것도 다, 어, 연기해놓고, 어? 자기네들도 총선을 밀어놓고, 어? 자기네들 거하고 똑같이 하든가, 예? 똑같이 하든가. 예, 재판을 중단하라. 와, 웬일이에요. 육천까지 나오네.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예, 재판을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윤석열은 계속 불러야 돼.
예, 재판을.
예. 윤석열이나 김건희나 그 장모 같은 사람들 계속 불러야 돼.
예, 재판을 중단하라, 중단하라. 예, 이도원님, 어서 오세요. 예.
아니, 뭔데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와?
아, 대표님 나오시니까. 어, 대표님 나오시니까. 대표님 나오십니다.
네, 지금 나오십니다.
예, 대표님 나오실 때 경찰들이 막 우르르 몰려와. 예, 예. 자, 우리의 일꾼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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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일꾼입니다. 어, 우리의 일꾼이에요.
조금만 더 여기 맞춰주시겠어요?
네.
자, 우리 일꾼 이재명. 네, 우리의 일꾼.
가렸어. 뭐 얼굴이 뭐 정면으로 나와. 어. 이쪽에로 오시.
음. 중단하라, 중단하라.
이재명은 억울하다! 아, 정말 이 선거 때만이라도 재판을 중단을 해야죠. 이거 무슨 짓입니까, 이게. 꼭 저기 저 윤돌이가 시켜서 하는 것처럼 어? 이런다고 지네들 표 올라가겠어요? 표 떨어지는 짓만 골라서 하고.
끝난 건데 이 시간에 나오면 점심시간에 보통 열두 시 이십 분에 나오거든요.
아, 정말 삼백팔십여 차례를 압수수색을 했는데 지금 요 정도 건 가지고 재판을 이렇게 세 가지나 하고 있다는 자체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선거, 선거 당시에 김문기를 알았냐 몰랐냐 몰랐다 하니까 그거를 선거법으로 걸어가지고 지금 재판을 하고 있고, 이 대장동, 성남에프씨, 그 다음에 백현동, 위례 신도시 이거 가지고 재판을 하고 있고, 오늘 재판이 그 재판입니다. 특가법. 그리고 위증교사, 검사 사칭 위증교사, 이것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건데 이런 걸 가지고 일주일에, 일주일에 세 번은 재판하는 이런 엉터리 같은 재판부가.
네, 대표님 곧 나오시나 봐요. 네, 대표님 곧 나오시네요. 나오십니다. 대표님 나오시네.
이재명은 억울하다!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은 억울하다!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은 억울하다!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은 억울하다!
이재명!
이재명은 억울하다!
이재명! 이재명!
대표님 힘내세요!
이재명!
이재명은 무죄야!
이재명! 이재명!
재판 중단하라! 엉터리 재판 중단하라!
이재명!
엉터리 재판 중단하라!
재판을 중단하라! 재판을 중단하라!
사법부를 심판하라!
네.
국민들의 분노가 하늘을 찌른다.
네. 대표님 일찍 나오셨어요.
대표님 힘내세요!
대표님 일찍 나오셨어요. 네, 대표님 일찍 나왔습니다.
대표님 힘내세요!
네.
네, 출발합니다.
네.
재판을 중단하라.
이재명은 억울하다.
재판을 중단하라.
이재명은 무죄다.
재판을 중단하라.
이재명은 죄가 없다.
재판을 중단하라.
이재명은 죄가 없다.
예.
네, 가셨습니다.
예, 예, 예. 식사하러 가셨어요. 예. 재판을 중단하라. 음. 음. 네, 아이고. 잠깐만. 어, 이게 이렇게 이쪽으로 가도 되는구나. 자, 아. 오후에, 오후에 또 들어오실래나? 어? 오후에 또 시, 끝난 건지. 예?
어, 못 나간대. 어, 갖은 모욕을 다 당한다고. 모욕 안 당하게 지가 행동을 하면 되지. 씨부랄 새끼가.
맞아, 맞아.
개 같은 새끼가.
응.
저쪽 방청을 방청을 하고 왔는데 그냥 말 그대로 유동규 편만.
응? 어. 예. 판사가 유동규 편만 든대요.
그래요.
유동규 편만. 이원철이, 예, 일삼 몰빵, 예.
정치검찰 싹 다 구속!
싹 다 구속.
탄핵하라! 이
예? 그러니까. 어.
싹 다 정권 심판!
어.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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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나도 돈 줄 테니까 내 것도 사. 같이 사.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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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여기, 여기 식당.
아니, 아니지. 아니, 가서 같이 해야지.
아니, 아니, 지금 나 여기 좀 있을 테니까 식권 사는 게 먼저야.
아니, 그러니까
왜냐면 줄을 많이, 카드 안 돼.
카드를 안, 카드를 안 돼?
어.
아니, 아, 내가 내, 내가 사, 내가 사.
아니, 같이 사, 같이 사. 아, 같이 사, 같이. 어. 어, 같이. 밥, 밥.
어디서 사는 거야?
아, 여기 식당 가야지. 식당. 어. 식당 가서 먹게. 응. 어, 대표님이 한 시 반에 들어오신다 하니까요. 한 시 이십 분. 예, 이때 들어올 것 같은데, 저 지금,
건강지인 유튜버요.
아,
우리 오로지 이재명, 찐 이재명이야.
예, 예. 예.
찐 이재명.
네. 예, 예.
건강지인님이시야.
아이고, 아름다우십니다. 예, 이재명 지지하시는 분들 이렇게 다 아름다우세요. 예, 마음과 이 외모도 아름다우셔. 예. 아유, 감사합니다.
늘 이재명 지지하는데 법원에 만났는데 오래간만에 왔어.
예.
내가 어제 전화해서 꼭 오라고.
아, 아, 그러셨군요. 예, 예.
오로지 이재명, 이재명을 위해서
예, 예. 아, 아니, 아니, 밥 먹어야 돼. 나 지금 아침도 안 먹어가지고, 밥, 밥 먹어야 돼, 밥. 예. 그 식권 먼저 끊는 게 중요해, 먼저. 그 줄 서 있어서 같이 끊어.
어? 저 같이 끊으라고 같이. 어? 어. 자, 네. 어, 저는 여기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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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게? 예. 예, 그래, 또 봬요. 또 봬요. 예, 예. 네, 일삼 몰빵. 네, 일삼 몰빵. 네, 일삼 몰빵. 네. 우리 인사가 일삼 몰빵이에요.
외쳐라.
아, 지금 사러 갔냐고.
몰빵.
사러 갔냐고.
차로 사러 갔냐고?
어, 치권 사는 게 중요해요. 왜냐면 줄 서가지고 밥 먹기 힘들어. 대표님 곧 오시는 한 시에, 한 시에는 여기 대기하고 있어야 돼. 예. 육십삼 번. 어, 오후에도 또 재판이 또 있답니다. 예, 오후에도 또 재판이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식사 맛있게 드세요. 이따 봬요. 예, 이따 봬요.
저 남자?